돌아오셨군요. 조금 쉬시겠어요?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. 센텀 시트를 지켜주세요. 부탁드릴게요. 센텀 시트를 지켜. 컨디션을 잘 조절하세요. 무리하지 마시고요. 최선을 다해 완료. 나꽤 강하니까. 거기 주시 포착. 나 속이 피곤해. 버리기 싫은데. 도저라 가구에. 거기. 이걸로 마지막이다. 엉라 <목소리가> 심판하는 것은 내 총알이다. 너에게답은무력 탄생. 주먹라 무척 이걸로 마지막이다. 엉겨봐라. <목소리가> 찔를게 조심해. 찔를 거야. 잘했어. 클로저. 뭐야? 강큰이 죽어라. 받아봐. 심판의 시야고 간다. 이거 마지막이다. 약점은 조심하게. 없다. 어디서 있을 수있겠 어설픈 일 죽어라. 고간다 이로 마지막 날씨가 지금. 저기, 저기, 저기. 기 조심해 기 저기. 잡기 저기. 다기나기 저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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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나의 심판의 시심 이가 마지이라카어라 카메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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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메다다 방은 조심해 시고 하디오스. 이 정도는 피하겠지 강한구나. 다음에 또 결합하자. 더 나은 내일을 위해 사라져라, 완수. 현시간부로 복귀한다. 잘 오셨어요. 우리 위대한 불꽃을 받들어 도사 전우치입니다. 격주했습니다. 정시 연락을 몇 차례 걸은 점 진심으로 사죄드립니다. 방해 전파의 영향권에서 벗어나느라 시간이 걸렸습니다. 아니요, 괜찮습니다. 네, 네, 네. 저의 벗 그는 여전한 상태입니다. 기억을 잃은 채 길을 헤매고 있죠. 가엾고도 가엾은 나의 벗. 안심하십시오. 지시하신 대로 처리하겠습니다. 개인적인 감정은. 버리도록 하죠. 네. 서피드 쪽은 완전히 제 통제 하에 있습니다. 막 각성한 동생 쪽은 접촉을 시도했으나 적이 많이 돌아왔습니다. 숙주로 삼은 인간의 기억에 악영향을 끼치는 것 같더군요. 안타깝게도. 네. 당신께서 예견하신 그대로입니다. 당분간 이쪽의 상황을 지켜보겠습니다. 가능하다면 다시 접촉을 시도해보죠. 약속의 그날을 대비하기 위해 우리는... 조금이라도 더 많은 전력을 확보해야 하니까요. 아, 그 점은 걱정 마십시오. 아주 명확히 인지하고 있으니까요. 그분들에게 나름대로 예를 다하고는 있습니다만, 매료되거나 굴복하진 않겠습니다. 우리가 섬기는 진짜 주인은 따로 계시니까요. 위대한 불꽃. 그 무엇보다도 찬란하게 빛나는 그분만이 우리의 왕. 아, 어떠한 시련 앞에서도 의심하지 않겠나이다. 모든 것은... 그분의 의지대로 그리고 그분과 혼이 닿아 있는 당신의 의지대로 네 그러면 계속 상황을 지켜보겠습니다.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. 부디 다시 만나 볼 때까지 강령하시길. 안녕히 교수님. 하지만 교수님 일을 어쩌죠? 제 마음속에서 점점 더 나의 벗이 커져가는데 조만간 당신을 실망시키게 될지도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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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센텀 시트를 지켜주세요. 부탁드릴게요. 무사히 복귀해주세요. 모두의 필요가 상당해. 흠. 어떻게든 해결텐다